바삭하면서도 향긋한 마늘향이 조화로운 마늘빵. 분량의 재료를 준비해서 함께 만들어 볼까요? 버터 2큰술을 그릇에 덜어서 전자레인지에 30초만 돌려줍니다. 파슬리가루 반 작은술, 설탕 1 작은술, 다진 마늘 2 작은술 넣고 잘 섞어줍니다. 유산지에 빵을 올린 후 마늘빵 소스를 두툼하게 발라줍니다. 180도로 예열한 에어프라이어에 빵을 넣고 10분간 구워줍니다. 바삭하고 쫄깃한 바게트와 향긋한 마늘의 만남. 아이 간식으로 너무 좋은 마늘빵 여러분들도 꼭 만들어보세요.